안녕하세요 여러분, 정 많은 선생님 정선생입니다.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 SBW생명과학인데 어, 향후 전망과 정확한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어제 드디어 터질 게 터져버렸습니다. 네, 광림이 거래 정지가 되었는데 광림은요, 횡령 그리고 배임 혐의에 대해서 공소가 제기되었고 횡령 금액은 십팔억 이천만 원으로 자, 자기 자본 대비 일 점 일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광림의 거래 정지로 인해서 쌍방울 관련 그룹주들 역시나 거래 정지가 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우리 여러분들 미리미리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특히나 요즘 뉴스를 보면요, 쌍방울의 안 좋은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악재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주가 상승의 희망이라곤 없어 보이기까지 합니다. 어, 실적 또한 몇 해째 적자인 상태인데, 자, 이런 와중에 관련주인 광림의 횡령 배임 공시까지 터져버린 겁니다. 자, 그렇다면 쌍방울 관련주인 SBW생명과학은 괜찮을까요? 어, 전방적으로 보았을 때 주식 만신창이 상태입니다. 네, 쌍방울의 계열사인 나노스가 바이오 회사를 설립하면서 SBW생명과학이 되었는데 동전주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종목이 되어버렸습니다. 또한 유통 물량은 십 퍼센트로 만 육천 주밖에 되지 않아서 변동성이 굉장히 큰 편이고요. 더군다나 바이오 기업이므로 자, 오름세와 내림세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 테마입니다. 네, 이렇게 쌍방울 그룹 자체가 주식으로 장난질하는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광림 역시 거래 정지인 상태입니다. 압수수색을 당하면서 구속영장, 횡령, 배임 등 자, 의혹이 정말 끊임없이 나오고 있어요. 네, 멀쩡한 회사라면 하나만 나왔을 때 박살이 날 법도 한데 한 회사에서 이렇게나 많이 나오는 건 역시나 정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건 삼월 달에 뭐가 있죠? 네, 중요한 감사보고서 시즌을 앞두고 있는 만큼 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숨은 악재가 있다면 감사의견 적정이 나오지 못하게 될 것이고, 자, 어느 날 갑자기 광림처럼 거래 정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이고 대응 전략 잘 세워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는요, 증권사에서 팔 년 이상 재직을 했기 때문에 증권사 아이알 담당자분들과 친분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어, 그래서 저는 SBW생명과학 담당자, 아이알 담당자분들과 많은 소통을 하고 있고, 자, 혹시라도 숨은 악재나 호재가 있는지 또는 감사의견 적정으로 나올지 계획인지 항상 소통 중입니다. 그래서 언론에 공개가 되기 전에 정보를 미리 받아볼 수 있도록 친분 관계를 유지 중이죠. 자, 이런 정보들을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제 유튜브 심의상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자, 이런 숨은 악재, 호재 또는 감사의견 적정으로 나올 것인지 이런 정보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생명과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이알 담당자분들과 제가 통화를 하고 난 다음에 정확한 대응책 마련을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어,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생명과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카톡방 초대를 해드리면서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어, 실시간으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방송으로 언급하기 어렵기 때문에 정선생이 카톡방을 운영 중이죠. 카톡방 들어와 주셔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생명과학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또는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첫 번째 종목 상담 제가 해드릴 겁니다. 제가 순차적으로 직접 전화를 드리면서 종목 상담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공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세 번째, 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네 번째, 정보 공유, 어, 빠르고 정확한 정보 공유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매매 기법, 어, 주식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매 기법과 매매 패턴 알려드릴 겁니다. 어, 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많은 도움 제가 드릴 수가 있고요. 네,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두 번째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무료 추천 종목, 어, 너무 좋아하시는데 제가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해서 시덥지 않은 종목 보내드리지 않죠. 저 같은 경우 매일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추천 종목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말로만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저 역시 매수하면서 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보셔도 좋아요. 일단 오늘 계좌 보시면요. 삼성전자, 카카오 현재 십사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수익 중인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대형주로도 안전하게 단타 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모트렉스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이 퍼센트, 그리고 한미약품 엠비티 어제 매수 들어갔어요. 산돌 이 거래일 만에 십 퍼센트 수익 중인데요. 자, 오늘은 플리토가 안 보이죠? 네, 플리토. 어제 사 거래일 만에 무려 삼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 정말 단기간 괜찮은 수익이죠. 어, 그 외에도 정말 매일매일 큰 수익을 보고 있는데, 자, 이렇게 정선생과 함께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정선생 무료 카톡방 참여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로 단타 또는 궁금하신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대신 우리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필수인 거 아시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증권사에서 팔 년 이상 재직을 했고 십 년 이상 주식을 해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에 대한 많은 노하우와 매매 기법들이 있겠죠. 그리고 증권사 아이알 담당자분들과도 친분이 많기 때문에 빠른 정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신 것처럼 수익이 안 낼래야 안 낼 수가 없죠. 어, 상단 전화번호로 단타 또는 궁금하신 종목명 이름 보내주시면요, 우리 여러분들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대신 제가 순차적으로 전화를 드리고 있지만 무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문자가 굉장히 많이 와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시간 양해만 조금 부탁드릴게요. 상단 전화번호로 단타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 SBW생명과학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삼월 달엔 중요한 감사보고서 시즌을 앞두고 있는 만큼 자, 우리가 알지 못한 숨은 악재가 있다면 감사의견 적정이 나오지 못하게 될 것이고, 자, 어느 날 갑자기 강림처럼 거래 정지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감사의견 적정으로 나올 계획인지 아이알 담당자분들과 상의 중이고, 자, 결과가 나오는 대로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 알고 싶으시다면 상단 전화번호로 생명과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해 드릴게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다. 자, 타점 잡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자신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 걱정하시지 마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전화를 드리면서 상담을 해드릴 텐데, 사실 무료이다 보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빠르게 전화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간 양해 조금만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셔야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